trump 행정부가 이번에는 이천만 명 이상의 귀화 시민권자들까지 시민권 박탈과 추방 공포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trump 행정부는 귀화 시민권자들 가운데 시민권 신청 시 거짓 진술 또는 허위 서류를 제출했거나 범죄 전과 등을 숨겼을 경우 시민권을 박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 박탈 대상자들을 색출하는 작전에 돌입했습니다. 시민권 박탈 작업은 예전에도 있었지만 trump 행정부는 지난달부터 이민 서비스 구간에 시민권 박탈 전담팀 태스크포스를 구축하고 Operation Janus 두 얼굴 작전이라는 작전명까지 부여해 대대적인 색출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현행법상 귀화 시민권자의 미국 시민권을 박탈할 수 있는 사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나 있습니다. 첫째, 불법적으로 시민권을 취득했을 경우로 이는 미국 시민권을 취득할 자격이 미달되는 데에도 이민국을 속여 시민권을 취득한 것으로 드러나면 박탈 대상이 됩니다. 둘째, 시민권 신청과 수속 과정에서 거짓말을 했거나 무언가 숨겼을 경우로 주로 범죄 전과를 밝히지 않았다가 나중에 드러나는 사례가 많은 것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연방정부는 시민권 박탈 대상자를 포착했을 경우 연방법원에 소송을 걸게 되며 승소 시 미국 시민권을 박탈하고 영주권자로 강등시키게 됩니다. 그러나 영주권자로 강등되면 영주권 박탈은 물론 추방 사유에 적용시키려 할 게 분명해 결국 귀화 시민권자에서 추방 대상자로 전락하게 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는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대선 다음 해인 아, 천구백구십칠 년에 백만 명 이상의 귀화 시민권자들에 대한 대대적인 감사를 벌인 결과 오천 명 정도 시민권 박탈 사유가 있는 것으로 포착한 바 있으나 클린턴 민주당 행정부나 부시 공화당 행정부가 모두 이민 옹호 정책을 쓰는 덕에 실제로 무더기 박탈시키지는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trump 행정부는 강경한 이민 정책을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대대적인 색출 작전에 그치지 않고 무더기 시민권 박탈을 실행할지 모른다는 공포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